안녕하세요. 제약생명공학과 박남규 교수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좋은 수업이란 학생과 학생, 학생과 교수 상호 협력을 통해서 함께 성장하는 수업, 즉 교학 상장하는 수업이 좋은 수업이다 라고 믿고 있습니다. 제가 제 수업 시간에 항상 강조하는 핵심 키워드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투영, 두 번째, 성찰, 세 번째, 성장, 마지막으로 실용입니다. 예를 들어서 문학 작품인 경우에는 내가 주인공이라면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라는 것을 생각해 보고요. 그 다음에 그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이것이 정말로 올바른 선택인가 라는 것을 판단하기 위해서 인류 보편적 가치에 대입해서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것을 이런 과정을 통해서 본인의 성장으로 삼고요. 이 모든 것들은 결국 마지막으로는 내 개인적인 삶에 직접적 또는 간접적으로 보탬이 되는 실용적인 것이 돼야 된다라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준비하고 노력하는 것은 modeling and demonstration. 다시 얘기해서 어떻게 하면 우리 학생들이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투영하고 성찰하고 또 성장하고 그것을 본인들의 삶에 실용적으로 적용을 할 수 있을 것인가 라는 것에 대해서 제가 학생들에게 본보기를 보여주고 시범을 보여줌으로 해서 학생들이 아, 저런 과정을 통해서 내가 투영하고 성찰하고 성장하고 그 다음에 또 그것을 나의 실질적으로 이익이 되는 그런 실용적인 것으로 삼을 수 있겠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직접 이제 시범을 보이는데요. 짝사랑하다라는 그런 영어 표현이 있습니다. Have crush on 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그냥 이것을 갖다가 우리 학생들에게 have crush on, 짝사랑하다, 짝사랑하다, have crush on, 짝사랑하다 이런 형태로 계속 외우게 하면은 별 의미가 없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제가 중학교 2학년 때 저희 영어 선생님을 정말로 짝사랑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 선생님을 마음속에 떠올리면서 지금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 순간에도 제 가슴이 두근두근 하는데 그 선생님을 생각하면은 짝사랑했던 그 당시의 감정을 그대로 그 표현에 얹혀서 사용을 해보는 것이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I had a big crush on my English teacher at that time 이런 형태로 한다든가 또 그 외에도 또 예를 들어서 의학 용어, 뭐 심장염, pericarditis 또는 뭐 피부염, dermatitis 또는 뭐 위염, gastritis 이런 여러 가지 그 의학 용어들이 있는데 이런 것을 그냥 외우게 하면은 별 의미가 없습니다. 외웠다 치더라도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은 다 잊어버리게 되죠. 그래서 이런 것을 어떻게 배우면은 내 기억 속에 남고 내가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줄 것인가에 대해서 제가 고민을 하고 실제로 이제 시연을 이제 해보는 거죠. 그것을 보고 그런 과정을 따라서 할 수 있도록 해보는 것. 그것이 가장 제가 준비를 하고 노력하는 것의 일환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매 수업 시간이 실패와 비교적 성공의 연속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대로 이 수업이 진행이 되지 않고 생각했던 것만큼 우리 학생들이 적극적으로 수업에 참여하지 않고 이렇게 할 때 순간 판단해서 무엇이 문제인지를 갖다가 제가 나름대로 판단을 하게 됩니다. 왜 이 수업이 생각한 대로 예상한 대로 효과를 내지 못하고 있을까라는 것에 대해서 원인을 모를 때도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우리 학생들에게 직접 이제 물어봅니다. 제 목소리가 너무 모노톤으로 흐르는 것은 아닌가, 그것 때문에 우리 학생들이 잠에 빠져드는 것은 아닌가 등등 여러 가지를 갖다가 학생들과 함께 협의를 통해서 그 실패 순간들을 갖다가 비교적 성공적인 순간으로 전환시키고자 항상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